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16일 목요일 대림제 3주간 목요일입니다. 대림제 3주간 목요일 독서는 이사야서 54장, 화답송은 시편 30편, 그리고 복음은 루카복음 7장 24절 이하입니다. 독서와 복음은 복음의 포인트를 맞추고 있어요. 복음에. 세례자 요한이 어떤 사람이냐? <clears throat> 세례자 요한은 예언자냐? <clears throat> 세례자 요한은 예언자다. <clears throat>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다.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입니다. 신약은 예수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신약이 새로운 약속, 신약이 세례자 요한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네. 신약의 시대는 예수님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부터. 메시아께서 오시리라고 메신저로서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가 세례자 요한이다. 예언자냐? 그렇다. 그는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다. 구약의 아무리 큰 예언자라 하더라도 신약의 사람보다는 작다. 그 얘기죠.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 하나님의 메신저 사자가 주님의 길을 준비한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주님이 무슨 말씀하시냐면, 주님이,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로서 메시아께서 지금 곧 오신다. 곧 오신다. 그 얘기죠. 곧 오시니까 그분께서 오시는 길을 닦아야 한다. 라고 말라기서 3장 1장에 기록된 그 사람이다. 그 얘기입니다. 말라기서 3장 1장에 기록되어 있는 그 사람이다. 말라기서 3장 1장에 메신저를 보내리라, 사자를 보내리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그분이 그러면 무슨 얘기를 하는가? 무슨 얘기를 하는가? 이사야서 54장을 통해서 복음의 내용을 조금 더 이제 <clears throat> 보충 설명을 하고 있죠. 이사야서 54장은 이사야서 40장부터 55장까지가 제2 이사야 예언서예요. 제2 이사야 예언서. 제2 이사야 예언서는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바빌론 유배 중의 예언자입니다. 유배 중의 예언자. 유배 중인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주님께서 곧 오시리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 실제로 주님께서 구원하러 오시리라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지만 제2 이사야 예언자는 그 다음 주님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주님께서 너를 다시 부르신다예요. 54장의 포인트는 6절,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다시 부르신다. 네, 유배 중에 있는 백성을 다시 부르신다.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다시 부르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러 오신다는 거예요. 부르러 오시니까 환성을 올리고 기뻐 소리치고 즐거워하라. 주님의 자비로 다시 거두어들이시고 영원한 자애로 구원하시리라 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0편은 주님의 구원을 체험한 시편의 저자가 노래한 것이죠. 주님께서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찬미 찬양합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연결되는 독서와 복음에서는 포인트를 맨 먼저 어디에 둔다? 복음에 둔다. 그 복음에 맞춰서 독서를 고르고 독서에 맞는 시편을 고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순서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 우리가 복음의 포인트를 알았으니까 그러면 네, 이사야서 54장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4장. 아, 오케이. 이렇게 보죠. <clears throat> 자, 이사야서 54장. 자, 백성들이여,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곧 오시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러 오셔요. 그러니 마우스가 어디 갔어요? 마우스가 이렇게 와야지. 그러니 이스라엘은 환성을 올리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네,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네. 정녕 주님께서 너를 부르러 오셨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비로 다시 거둬들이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영원한 헤세드로 구원하시리라. 다시는 멸망하지 않으리라고 내가 맹세한다. 나의 헤세드, 자애로, 나의 평화의 계약으로 너를 구원하시리라는 메시지가 이사야서 54장 바빌론 유배 중에 예언한 제2 이사야 예언서인데 신약의 시대를 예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시편 30편은 구원을 체험한 시편의 저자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네. 당신께서 저를 구원하셨으니 주님, 제가 당신을 찬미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치유하셨습니다. 낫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살리셨습니다. 저승에서 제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를 낫게 하시고 치유하셔서 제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고 저를 기쁨으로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니 제가 당신을 영원히 찬미 찬송하옵니다 하는 시편 30편, 주님의 치유를 체험한 시편의 저자의 노래입니다. 루카복음 7장은 루카복음 7장은 백인대장의 종을 고치고 과부의 아들을 알리시고, 요한에 관한 질문을 어저께 한 거죠, 그죠? 세례자 요한에 관한 질문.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오시기로 된 분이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우리 스승님이 그러는데 그렇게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눈먼 이들을 눈을 뜨게 해주시는 주님께서 가서 보고 드린 대로 얘기하라. 눈먼 이들이 다시 눈먼 이들이 보고, 눈먼 이들이 눈을 뜨고, 다리 저는 이들이 뛰어다니고, 나병 환자가 온몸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노래를 부르고, 죽은 사람이 벌떡벌떡 일어나고, 가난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듣는다. 가서 전하라. 보고 들은 대로 전하라. 그렇게 질문한 세례자 요한은 누구냐? 세례자 요한은 누구냐? 예언자냐? 그렇다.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다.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다. 구약의 예언자는, 구약은 약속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약속을 실현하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신약의 시대가 아니죠. 그죠? 신약의 시대. 세례자 요한까지는 구약의 시대입니다. 신약은 예수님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세례자 요한은 예언자냐? 그렇다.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입니다. 그런데 신약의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가 오신다는 거예요. 온다. 주님께서 메신저를 보내리라. 네. 그래서 주님의 길을 닦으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세례자 요한에 관한 말씀인데, 세례자 요한은 주님의 사자다, 사자. 그러면 그가 와서 무엇을 얘기하는가? 예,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면, 무엇을 얘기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clears throat> 라고 메신저 사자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전하는 거죠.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준비하세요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대림 제3주간 목요일을 맞아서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준비를 하세요. 주님께서는 당신의 크신 자비로 영원한 헤세드 자애로 당신의 평화의 계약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에게 은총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그러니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준비를 하십시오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네.
내일부터는 이제 17일인데, 12월 17일은 12월 17일 전례예요. 대림 몇 주간이 아니라 12월 17일, 18일. 왜냐하면 성탄 전 일주일이거든요. 그래서 대림 몇 주간 무슨 요일 이런 게 아닙니다. 12월 17일, 12월 18일, 12월 19일 전례 이렇게 나가요. 네. 그러면 내일 아침 5시에 다시 우리 공부하겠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